자, 18번을 보도록 할게요. 전자기도 현상에서 유도 전류에 대한 설명으로 설명이 바르게 된 것을 골라볼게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석은 움직이지 않고 코일이 움직이면, 자, 여기서 봐봐. 지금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변화가 일어나는 거지. 코일이 있고 자석이 움직이는 거나 자석이 있고 코일이 움직이는 거나, 아니 이렇게 때리나 이렇게 때리나 변한 건 맞니? 변한 거 맞으니까 변화가 생겼으니까, 아이고야, 변화가 생겼으니까 유도 전류가 흘러야겠지. 오케이. 자석이 코일 속에 가장 깊숙이 넣고 있을 때, 여기서 보자. 이게 한글이야, 한글. 넣고 있다라는 건 변한다는 거야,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치? 얘는 거기에 있단 소리죠. 변하진 않고 있죠. 들어가져 있는 거지. 그러니까 전류가 흐르면 안 되겠지요. 디귿번, 유도 전류의 방향은 코일 속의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그치? 코일 속의 자기장에 방해하는 방향, 여기 있네. 변화의 방해, 거부, 거부, 어디 갔어? 거부, 방해. 오면 오지 말라고, 가면 가지 말라고, 방해하는 쪽으로 생기는 거니까 디귿번은 맞는 설명이 되어지는 거지. 됐고, 그 다음에 자석이 N극이나 S극을 가까이 갈 때, 아까 얘기했었죠? 일단 가까이니까 와. 근데 N이냐 S냐 다, 그러니까 반대 방향이어야겠지. 오케이.